보기 전에 잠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상점에 들어가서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코드란에 SIRO 입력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시로입니다. 신규 brawler 베리가 테리 어디 가니? 빨리 와라. 재미없다. 다시 왔고요. 나이스. 좋습니다.
실수로 눌렀어요.
아, 그래? 나 개근 줄 나 재밌었어. 너 바로 나간 거. 아, 재미없다. 빨리 와라. <laughs>
음.
다 미쳤어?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시로입니다. 신규 brawler 베리가 나오자마자 생방송으로 35랭크까지 쭉쭉 달리는 그런 방송을 여러분에게 좀 보여드리고 있는데, 지금 1200점까지 점수를 올려왔고요. 원래 브롤볼에서 하다가 핫존에서 생각보다 더 좋은 것 같아가지고 핫존으로 자리를 옮겨서 이렇게 점수를 쭉쭉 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베리를 사용하실 분이 있다면은 다음에 이 조합으로 핫존 평행선에서 사용해보시는 거를 추천드리도록 하겠고요. 바로 오늘의 모드 핫존 평행선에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조합 쉬운데? 방심만 안 하면 되겠다.
음, 그 제키 행크 니타면은 한 번 먹히면 진짜 힘들어서.
가자, 천천히.
행크 왔고요. 행크 니타
오, 나이스. 잘 가시고.
잡았어요.
좋아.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내려올 때 얘기 좀 해줘.
네.
민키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행크 일로 왔고 니타 다 왔어요.
오케이, 밟고 있을게 그냥.
센터.
오오오오, 조심 조심.
네.
괜찮아, 밟고 있어.
괜찮아요. 오른쪽 많이 먹어놔가지고
왼쪽에 없고, 그렇지. 다 위에 있다 이거.
제 키가 안 보이시면
위에, 위에, 다 위에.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와요?
이거 버리고 올라가게 그냥.
제키 간다. 네, 버리죠 버리죠.
나이스. 들어와, 들어와. 꼬리치기, 꼬리치기.
이소 나이스.
한 번 더. 힐이다. <laughs> 상대방 바로 포기.
<laughs>
GG. <laughs> 아니, 바로 포기해버리네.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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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예.
니타가 좀 무섭긴 하네.
공이 좀 무섭죠. 니타 왔어요? 프랭크 왔어요?
아, 확인. 그럼 잘 못 들어오게 이쁘게 좀 던져놔야겠다. 너 올라가라, 올라가라.
그러니까요. 오,
천천히.
아,
천천히, 천천히. 왼쪽 위로 돌아. 왼쪽 위, 바보야. 왼쪽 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래.
오, 프랭크.
훨씬 게임 편해지잖아.
프랭키.
야, 힐도 하나 줄게, 멀리다가. 애들 내려오면 얘기 좀 해줘.
오케이, 오케이, 해봐 들어, 해봐 들어. 여기 다 여기 있어, 다 여기 있어.
그렇지, 잘한다. 그대로 가는 거야. 아, 위에가 너무 궁금한데 이거 밟기 전까지 볼 수가 없으니까.
아, 형, 밀렸어, 밀렸어.
갑니다, 갑니다. 프랭크 하차공 있다. 조심하고.
예스.
오, 나이스 피했고. 오, 나이스 피했고. 오, 꼬리치고 나이스. 잠깐만. 통과시켜버리기. 나이스.
아이고.
올라가자, 올라가자. 나이스. 한 번 더.
그럼 저한테 맡겨서 형님.
<laughs> 오랜만에 지상으로 올라왔구나. <laughs> 반갑구만.
제가 프랭크 담당입니다.
한 번 더. 아, 오랜만에 위로 올라오니까 기분이 좋은데? 아, 조합이 좀 멜로디 때문에 좀 무섭기는 하다.
랜드박스 또 보내겠습니다.
꼬리치기를 좀 잘해야 될 것 같은데. 궁 너무 많이 채워주지 말고.
멜로디 왔다. 프랭크는 저기 가운데 펼쳐고.
멜로디 위? 조심.
응. 맞죠, 맞죠. 멜로디 딸피?
너무 많이 맞지 말고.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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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아, 근데 매그가 딜이 진짜 좋기는 하다.
DPS가 아주 그냥.
쟤 이제 궁 찬다. 조심해야 돼. 오겠다, 이제. 돌파해서. 준비해야겠다, 미리. 나이스.
나이스, 형.
꼬리치기.
빨리 여기.
나이스. 궁으로 잡고. 나이스. 아무것도 못하죠. 좋습니다. 올라갈까, 이거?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우리 프랭이가 저기 외롭게 혼자 싸우니까.
<laughs>
내가 도와주러 왔어, 테리야! 나이스!
오, 나이스.
꼬리치기!
아, 네.
회복! 아! 나 살려줘, 나 살려줘.
피해줘.
Wow, amazing. Nice. Nice. 좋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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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고요.
오, 아, 우후.
좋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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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고요. 와, 다 밟아, 다 밟아. 이거지, 이거지. 이거나 먹어라. 꼬리치기.
우와, 씨, 이게 좋네.
<laughs> 들어와라. <laughs> 아, 너무 웃기네, 진짜. 아, 좋아.
아, 버즈?
아, 버즈는 좀 무서울지도. 아, 이거는 좀 무서운데.
근데 저 폭발하는 거라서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너와 내가 붙어 있으면은 괜찮을 것 같기는 해.
저 열심히 동시에 하셔야죠, 형님.
일단 가자, 일단 가자. 일단 여기 하나 깔아놓고.
여기 하나 깔아놨고.
어딘가 와?
나이스, 좋아요. 버즈 위치 안 보이지?
네.
릴리!
버즈 위야, 버즈 위야.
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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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릴리.
오, 릴리. 개,
꼬리치기! 와! 도망가!
<laughs> 어디로 올 건데?
내 쪽으로 올 거야. 나이스.
오!
야야야야야야야야. 너거 터지면 안 돼. 메카 터지면 진짜 게임 끝이야.
네. 형, 베리, 베리, 베리.
오케이, 베리는 버려도 돼. 위쪽 점령해놓으면 돼가지고.
그냥 위로 올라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릴리 위치 어딘지 알려줘.
릴리, 여기 위에요, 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까 위였어요.
오케이, 오케이. 야, 하나 던져줄게. 여기, 여기, 여기.
아하.
나이스. 이게 안 좋아? 저건 내가 잡을게.
왠지 다 빠졌다, 이러면.
야야, 푸시, 야야야, push, push, push. 아니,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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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릴리 왠지 다 빠졌어. 다 빠졌어. 살아봐. 회전놀이.
이거 그냥 올라가면 되겠다. 버려, 쟤.
버릴게, 버릴게, 버릴게.
쟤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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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왕따 시키자. <laughs>
릴리 왠지 다 빠졌어. 릴리 왠지 다 빠졌어.
아니, 저를 오지 마세요. 저 올라갈 거예요. <laughs> 수고하시고요. 야, 올라온다. 쟤 올라온다.
<laughs> 불쌍한 자식들.
<laughs> 아니, 뻘쭘했나 본데.
그러니까 혼자 저기 있기에는 불쌍했지.
안돼! 헤드 괴롭히지 마! 오케이. 이거디, 이거디. 이거는 약간 좀 샌디는 아무것도 못하다 게임 끝날 것 같은데?
샌디? 탱크만 잘 잡으면 될 듯.
갑니다. 100만원 강의까지는 안 갈 것 같아요. <laughs> 너무 비싼데, 그건? 제가 스타 강사는 아니라서.
샌디 올라갔어요.
확인.
양각만 잘 잡아주세요.
나이스, 좋았다.
나이스. 근데 저희도 조금 밀렸거든요.
한번 힐 줄게. 왼쪽은 아무도 없지, 그러면은.
네네.
왼쪽 자리 잡고 있을게, 그냥. 천천히 올라가.
네, 저 쉽게 올라가기 어려울 것 같아요.
확인, 확인.
근데 너 배려가지고. 오, 샌디 뭉쳤다.
괜찮아, 괜찮아. 힐 줄게, 힐 줄게. 쫄지 마. 왼쪽 온다, 왼쪽 온다. 이거를 들어와? 이거를 들어와? 이거를 들어와? 못 들어오지, 못 들어오지. 이거를 들어와? 양각이 저절로 잡힐 텐데 이걸 들어와? 근데 밀리고 있긴 하네.
나중에 한 번에 들어가면 될 것 같아.
확인. 나 여기 점령하면은 천천히 위로 좀 녹이면서 갈게.
나이스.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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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이, 캐리씨 너무 잘해.
오케이, 오케이.
어이, 미쳤어, 이 사람.
Heal! Nice. Heal 받아, 힐 받아, 힐 받아. 이거디, 이거디, 이거디. 좋구요, 좋구요.
어디, 이거디.
힐 줄게, 힐 줄게. 어? 뭘 할 수 있는데.
형, 죽지 마, 죽지 마.
아, 나이스.
어?
위기가 오진 않겠지? 다 잡았지? 다 잡았지?
위기인데요?
예? 나 왼쪽 간다, 왼쪽 간다.
왼쪽 막아줘요.
오케이, 오케이. 왼쪽 간다, 왼쪽 간다. 그렇지.
샌디 왼쪽.
판단 너무 좋았고 베스트고. 그렇지.
베스트 트리오.
<laughs> 베스트 트리오.
오케이, 오케이.
올라가자, 올라가자. 이거디, 이거디. 너무 쉽다, 너무 쉽다.
잠깐 너무 아파. 잠깐만, 잠깐만, 너무 아파.
1200점대 너무 쉬워도 되는 건가? 이렇게, 어이구. 꼬리치기, 꼬리치기.
어이구, 어이구.
밟아, 밟아, 밟아.
형.
한 번 더. 나이스.
밟아, 밟아, 밟아. 밟아줘, 밟아줘.
놀면서 해도 이길 수 있다.
와,
나쁘지 않은데? 아, 척은 좀 무섭긴 하다.
이거
강제적으로 자꾸 들어오잖아.
거리만 잘 재죠, 저희?
야, 이거 조심. 야, 조합이 왜 이렇게 무섭냐 이거.
근데 상대 수비가 약해요. 괜찮아요. 저희 프랭크기 때문에 저놈 잘 때려잡거든요.
오케이, 확인, 오케이, 확인. 확인, 확인. 이거 맞추고.
그리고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Yummy gummy, what a dummy.
어? 일단 밟고 있을게 나는.
For a bitter dose of reality with a
신호기 하나 설치가 되긴
아,
dash of
했는데.
가져왔어요, 형. 막으러 갈게요, 형.
오오오오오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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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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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잡았고, 잡았고, 잡았고.
예, 나이스. 버스터 가운데.
아니, 라이브가 어디까지 <laughs> 올라가죠, 이거?
와, 나이스. 아, 빨리 결혼하고 싶구나, 크리씨.
라이브 멈춰, 이거 뭔데? 저거 어떻게 되는 건데, 저거.
그럼 뭐, 1만 명까지 가?
모르겠다, 저거. <laughs> 아니, <laughs> 이거 뭔 일이야.
아니, 근데 저거 저렇게 되는 거야, 원래?
아니, 요즘 뭔가 슈퍼셀이 업데이트 할 때마다 솔직히 어떤 게임에도 잔버그가 조금씩 있잖아?
아니, 그쵸.
그거의 일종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조금 들긴 하네. 뭐 아무튼간에 신기한 경험을 하면서 브롤TV 관전자가 8600명까지 올라갈 수 있다.
형, 직접 조작하는 거 아니에요?
그런 거를 처음으로 봤는데 뭐 버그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은 네, 일단 재미있는 장면 굉장히 재밌게 봤고요. 그러면서 동시에 1254점 35랭크를 달성했기 때문에 야무집니다. 다음에도 기회가 된다면은 또 이렇게 게임하면서 35랭크 찍는 거 여러분에게 생방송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